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우리 예수님께 어떤 선물 드릴까? 우리 예수님의 생일 기뻐하실 선물을 준비해요. 무엇 좋아하실까? 가득가득 담아요.
아끼는 장난감,
예쁜 드레스, 달콤한 케이크와 귀여운 인형. 무얼 좋아하실까? 가득가득 담아요.
예수님이 이걸 좋아하실까? 예수님은 뭐가 필요하실까?
예수님, 어? 아! 예수님처럼 살아가며 내가 먼저 도와주고, 내가 먼저 양보하고, 내가 먼저 사랑하고, 예수님처럼 살아가며 예수님처럼 내가 먼저 도와주고, 예수님처럼 내가 먼저 양보하고, 사랑하는 멋진 마음 드려요. 예수님처럼 살아가며 예수님처럼 내가 먼저 도와주고, 예수님처럼 내가 먼저 양보하고, 사랑하는 멋진 마음 드려요. 예수님, 내 맘 받아주세요.
하나님 만나러 가는 길 예쁜 마음 준비해요. 예수님 손잡고 가는 길 사랑 가득 준비해요. 이 설레는 마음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예배하며 주님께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이 설레는 마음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노래하며 주님께 춤을 추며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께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하나님 만나러 가는 길 예쁜 마음 준비해요. 예수님 손잡고 가는 길 사랑 가득 준비해요. 이 설레는 마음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예배하며 주님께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이 설레는 마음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노래하며 주님께 춤을 추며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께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저희 벧엘교회 유치부 에덴동산 아이들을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지켜 보호해 주시고 편안한 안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성전 예배에 나오지 못한 아이들에게 온라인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말씀에 집중하게 인내해 주시고 들은 말씀을 실천하는 우리 아이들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복된 자녀들로 자라나게 해주시길 소망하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두 손 모으고 기도 무릎하고 두 눈 감고 봉헌기도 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오늘도 에덴동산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오늘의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 함께함의 기쁨을 느낄 수 있게 하시고 한 주간 동안 지은 죄가 있다면 주님께서 회개할 수 있는 마음 주세요. 주님, 오늘 친구들 예배 드릴 때 빈손으로 오지 않고 주님께 작은 마음을 준비했습니다. 주님께서 저희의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부디 좋은 곳에 쓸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친구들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한 주간 동안도 잘 지켜주시고 믿음도 키도 쑥쑥 자랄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번 주 광고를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에덴동산 유치부 예배는 성전 예배와 온라인 예배를 병행하여 진행됩니다. 영상 예배는 십이월 이십육일까지 진행되고 일월부터는 유년부 예배 또는 성전 예배를 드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정성 다해 하나님께 마음을 드려요. 온라인 헌금 계좌번호를 통해 헌금을 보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성탄 전야 축하의 밤이 십이월 이십사일 금요일 오후에 있습니다. 함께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성탄 감사 예배가 십이월 이십오일 토요일 아홉 시 열한 시에 있습니다. 함께 예배하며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는 어린이가 되길 바랍니다. 네 번째, 교회 곳곳 성탄 장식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시고 홈페이지 게시판에 간단한 소개글과 함께 사진을 올려보세요. 연말까지 올려주신 사진은 액자에 인화하여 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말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말씀.
샬롬, 에덴동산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지금은 말씀 시간인데 우리 친구들 아직 춥다고 이불 속에서 나오고 있지 않은 건 아니죠? 우리 친구들 만약 아직 이불 속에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탁탁 털고 다 잘 예배드릴 준비를 해봅시다. 우리 친구들 이제 다음 주가 성탄절이에요. 성탄절은 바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난 날인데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난다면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께 어떤 선물을 드리고 싶나요? 장난감? 케이크? 어떤 선물을 드리고 싶나요? 음, 전도사님은 엄청 커다란 케이크와 전도사님의 사랑의 마음을 담은 편지를 써서 드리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도 곰곰이 생각해보고 어떤 선물을 드리면 좋을까 마음으로 예수님께 드려요. 오늘 우리가 아기 예수님에게 선물을 드린 것처럼 동방박사도 예수님께 선물을 드렸습니다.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참 궁금하죠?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대림절 넷째 주일이에요. 아기 예수님을 만나 선물을 드리며 기뻐했던 동방 박사들을 만나보아요. 하나님께서 아주 오래전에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미가 선지자가 하나님의 약속을 기록했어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너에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을 보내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오랜 시간이 지난 어느 날이었어요. 반짝반짝 밤하늘의 별이 빛나는 밤이었어요. 이렇게 늦은 밤에도 깨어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로 별을 연구하는 동방의 박사들이었어요. 아니, 저기 보게 저렇게 큰 별이 나타나다니. 분명 왕이 태어나신 것이 분명해. 동방 박사들은 깜짝 놀라며 말했어요.
아주 밝고 커다란 별이 밤하늘에 반짝였어요. 그러면 우리 함께 가보세. 잠깐, 여보게들. 왕이 태어나셨는데 그냥 갈 수 없지. 우리의 마음을 담은 선물을 준비해 가세. 동방박사들은 왕에게 드릴 황금, 유향, 몰약을 준비했어요. 동방박사들은 높은 산을 넘었어요. 구불구불 길도 지났어요. 첨벙첨벙 강도 건넜어요. 모두 힘을 내세. 어서 가서 왕께 경배드리세. 동방박사들은 낙타를 타고 열심히 예루살렘으로 갔어요. 어? 그런데 예루살렘이 너무 조용했어요. 동방박사들은 물어보았어요. 새로 태어난 왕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경배하러 왔습니다. 헤롯 왕과 예루살렘의 사람들은 동방박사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그러나 예루살렘에 있는 헤롯 왕의 궁전에는 태어난 아기가 없었어요. 뭐라고? 나 말고 왕이 또 있다고? 그렇다면 그 왕은 어디에 있지? 헤롯 왕은 새로운 왕이 태어났다는 것에 화가 났어요. 여봐라! 대제사장과 서기관을 불러오너라! 대제사장과 서기관이 헤롯 왕 앞으로 나아갔어요. 왕이 어디에서 태어난다고 하였소? 헤롯 왕이 물었어요. 대제사장과 서기관은 기록된 말씀을 찾아보았어요. 베들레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할 분을 보내주실 거라고 선지자를 통해 약속해 주셨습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은 말했어요. 헤롯 왕은 조용히 동방박사들을 불렀어요. 너희가 새로 태어난 유대인의 왕을 찾는다고 하는데 맞느냐? 동방박사들이 대답했어요. 네, 저희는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는 사람들인데 동방에서 큰 별을 보고 새 왕이 태어났음을 축하하기 위해 왔습니다. 헤롯 왕은 동방박사들에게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물었어요. 그리고 말했어요. 베들레헴에 가서 아기를 찾아보아라. 그리고 그 아기를 만나면 나에게 와서 꼭 말하고 가거라. 나도 가서 경배하고 축하하려고 한다. 네, 알겠습니다. 동방박사들이 대답했어요. 동방박사들은 헤롯 왕이 알려준 대로 베들레헴으로 향했어요. 반짝반짝. 저기 보게나 바로 그 밝고 커다란 별이 있네. 동방에서 보았던 그 밝고 큰 별이 다시 나타났어요. 동방 박사들은 다시 별을 보자 기뻐하며 별이 움직이는 대로 따라갔어요. 그 별은 베들레헴의 한 집 위에서 멈췄어요. 저기 별이 멈췄어. 우리가 정말 왕께 경배하게 되다니. 어서 들어가 보세. 똑똑똑. 동방 박사들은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곳에는 요셉과 마리아와 아기가 함께 있었어요.
우리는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는 박사들입니다. 큰 별을 따라 이곳으로 왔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신 왕께 경배드립니다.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에게 미리 준비한 선물인 황금, 유향, 몰약을 드렸어요. 동방 박사들은 기뻐하며 아기 예수님에게 경배했어요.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을 보고 기뻐하며 경배했어요. 우리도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예수님을 기쁜 마음으로 기다려요. 오늘의 말씀 끝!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사랑해 친구야, 만나서 반가워. 사랑해 친구야, 하늘만큼 땅만큼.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사랑해 친구야, 만나서 반가워. 사랑해 친구야, 하늘만큼 땅만큼.